반갑긴 한데 뭔가 옷 좀 갈아입고 와도 되나? 리제 지금 노반지라 지금 나가면 졸업 방송이 될지도 모른다제. <laughs> 민나 곤춥쭈 <laughs> 스텔라이브 소속 이기생 아카네 리제다제. 조금 자기소개를 해볼까 하는데
Hello, I'm 아카네리제, the vampire of 스텔라이브. Uh, I think few people understand English here, so let me tell you, I'm wearing black today.
못 알아들었지? 일본어로도 한번 하면은 곤춥쭈 아따시 뱀파이어 아카네 리제 스테라이브에 入りました。さっきの言葉ね。実は実は嘘ですけど、リゼ 지금 노반지라 엣지. <laughs> 사실 리제는 연계국어라 사실 다 못해요. <laughs> 그냥 해봤어요. 처음 보는 거고 이제 자기소개를 하기에 앞서서 <laughs> 자, 나이는 칠백 살. 근데 칠백 살은 많은 게 아니다. 알겠나? 많은 게 아니다, 왜. 이거는 이제 막 성인이 된 정도? 할머니? 할머니? 응. 됐어. 성인이 된 정도라고요. 칠백 살은 많은 게 아니다. 어, 옆에 있는 특기는 누가 붙여놨지? 리제는 붙인 적 없는데. 네. 아. 아! 아, 이거는 음... 그거예요. 아레드제. 어, 뭐냐면 어, 리제는 피를 잘 빤다는 거다. 음. 근데 이상한 게 아니라 음, 내가 적긴 했는데, 아, 그러니까 리제는 뱀파이어잖아요. 그러니까 피를 잘 빨아먹는다 이 말이야. 인정? <laughs> 아주 무서운 어마무시한 거니까 이상한 생각 하지 마라. 히히.